코로나십구로 정부 재정 지원이 가장 급한 곳은 대구 경북일 텐데요. 미래통합당은 총선용 퍼주기라며 정부 재정 지원에 냉담합니다.
대구 경북 지역민들이 가장 많은 지지를 보내는 정당은 변함없이 미래통합당입니다. 조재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총선이 삼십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대구 경북 후보들이 선거운동을 중단하고 국회에 모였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됐지만 실제 지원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며 내일 통과 예정인 추경에 대구 경북 직접 지원을 반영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생업 위기를 맞고 있는 도소매, 음식, 운수 등 십팔만 소상공인에게 월 백만 원씩, 삼십이만 취약계층에 월 오십이만 원씩 삼 개월 지원 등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급한 것은 당장 시급한 추경을 통해서 지금 무너져가는 이 바로 민생경제를 어느 정도 뒷받쳐주고 그분들한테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다.
정의당 심상정 대표도 대구를 찾아 재난기본소득을 촉구하기도 했는데 미래통합당만 불분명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조 원 넘게 늘려 추경을 처리하자는 여당의 제안은 총선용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 경북의 피해 당사 주체들을 살릴 수 있는 자금으로 소중히 쓰여야 합니다. 헬리콥터로 현금을 살포하는 식의 무작정 정책이어서는 안 됩니다.
이 같은 미래통합당 태도는 같은 당 소속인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와도 반대입니다.
야당 원내대표한테 저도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포퓰리즘이라 보지 말고 아. 피해에 대한 보상으로 보고.
코로나십구로 잃어버린 일상을 찾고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여야 모두 직접적인 재정지원 정책을 제안하고 있지만 대구 경북에서 가장 큰 지지를 받는 미래통합당만 미지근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